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면 모바일 웹페이지를 이용하여 신고 및 상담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웹페이지로 연결하시려면
안녕하십니까. 국가정보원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제가 어, 저번에 신고를 했는데, 예, 신고를 했는데 간첩이라고 신고를 했는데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네.
그러다 제가
어떤 내용을 신고하셨습니까, 선생님?
에, 그 신천지 김만희가 있잖아요. 옛날 동해 출신이래요. 국정원 출신이고 옛날 안기부 출신이에요. 근데 선친이 국정원의 쓰리스타예요. 저희 선친이 강창성 장군도 만나셨고, 강창성 장군은 어, 신구부 때 전두환한테 저항하다가 삼청교육도 갔다 오고 고문도 부지방있고 그러는데, 선친이 강창성 장군도 만나고 백선엽비도 만나고 그리고 김진갑이도 만나고 그리고 또 김기춘이도 만나고 다 돌아가시잖아요. 명예회복 하려 했는데 안 해줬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보면 뭐 워낙 보면 사람이 지도세도 뭐 사람이 죽으니까 아버지 후배들 많이 돌아가셨고, 갑자기 뭐 그냥 뭐 뒤지는데 뭐 그냥 사, 암살해버리는데 뭐 경찰에서 다 짜고 치는 고수들인데 뭐. 그래 보면 저는 이제 그걸 아니까 지금 상황을 모든 걸 보면 아버지 정보원들 살아있어요 지금도. 옛날 안기부 출신들. 그래 보면 김만희가 지금 간첩 행위라면서 지금 보면 예? 예, 개신교 깃발부대 만들어가지고 서울시내에서 서울시내 싹 장악해가지고 개나발 보면 전국을 다니면서 개나발 불고 있는데, 고광삼도 간첩이요. 고광삼 보면 북한에 그 보면 교회 목사 갔다가 예? 예, 뭐 보면 왔다고 하는데 그게 고광삼이야. 고광삼이는 실제 본명은 강원도 동해 동해리 출신 본명이 김형국이래요. 김형국인데 선친이 안기부였을 때 고광삼이랬어요. 그래 보면 김만희는 예? 예, 그 저 뭐야 저 전두환 정부 때 그 고광수라 지금 아나운서 나올 거야. 고광수가 아나운서 고광수가 김만희라고. 김만희고 고광삼 찍으면 인터넷 찍으면 예? 교회 나와 교회. 그게 보면 지금 보면 고광삼이라고 또 이름 갈아 꽂혀가지고 평양 갔다가 뭐 몇 년 잡혔다 하는데 몇 년 잡혔는지 뭐 어떻게 알아? 다 위변장하고 다니는데 전국을 다니면서 이름을 다 가르쳐가지고 예? 예. 저번에 충주서 보면 뭐 보면 그 뭐야 저 어? 그 무당이라는 게 그게 또 고광수요. 다 얼굴 위변장하는데 어떻게 알아? 아는 사람은 나하고 정보 몇 명밖에 없어요. 나는 그걸 계속 추적을 했고 십오 년 추적했는데 사람 죽이고 또 암살하고 재산 갈취하는데 여보세요.
네.
그 고강 신천지 잡아야 돼. 그 국정으로 잡아야지 내가 잡나? 제천, 원주, 단양 해가지고 보면 뭐 전국구인데 전국구. 그리고 보면
국가정보원으로 신고하실 내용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 어디로 신고해야 돼? 예?
전화 이만 종료하겠습니다.
그거 간첩이잖아. 간첩이 신고해야 될 거 아니야, 국정원에서. 내가 신고하잖아.
구체적인 신고 내용 있으실 때 전화 주십시오.
아니 지금 선거, 선거철에 보면 지금 보면 고강, 고강수가 보면 지금 간첩 행위라는데, 어? 윤석열하고 같이 놀고 있는데, 그거 보면 저 뭐야 저 뭐 저 저 충주서 보면 뭐 속껍데기 벗겨가지고 그 보면 그 올린 게 뭐 고강수인데 간첩을 신고해야 될 거 아니야. 간첩을 신고할 때 못한다 못하는 거야 지금.
의견 잘 들었습니다. 전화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뭐, 그러면 뭐 보면 내가 뒤지라는 거야, 고강수가 죽어야 된 거야.
전화 종료합니다.
당신도 그럼 간첩이라는 얘기야. 당신도 이단 역적범. 대한민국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썩은데, 예, 예. 광복군 다 죽입니다. 아버지 후배도 많이 죽었습니다. 전두환 정권 때, 예, 예. 저 집 앞에 살던 누나도 삼천교대 걸려가지고 죽었습니다. 시신도 뭐, 시신도 없습니다. 아버지가 이름을 본명은 모르겠습니다. 황진이라 지었는데 그 누님도 죽었습니다. 얼굴이 되게 이뻤는데 다 끌려가 죽었습니다. 예, 선친 정보원들 아직도 생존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올립니다. 여기는 충북 제천 조차장입니다. 저를 썰어 죽이든 말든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는 계속 갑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대선, 예, 국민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한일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보세요. 전쟁이 얼마나 비참한지 압니까? 이기고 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국은 휴전선이 갈라져 있어서 북한에서 선제 타격하면 윤석열이가 전쟁 자꾸 운운하는데 또라이입니다. 또라이. 군대도 안 간 멧돼지 같은 새끼가. 예?
전쟁이 얼마나 보면 비참한지 몰라요, 몰라. 뭐 일본, 일본 헌병대를 끌어들인다고 한미일 공조로 미군 철수해야 되면 미군 철수, 한반도 핵이 순발인데. 핵탄두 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핵탄두 기지는 예, 화천 대성산 밑에 사정권 사천오백 킬로미터 열다섯 발이 있습니다. 거기 미군 투수다가 진주합니다. 그리고 김제 황산 문수사 절디에 평양 한 발, 중국 두 발, 세 발 있고, 변산반도는 핵탄두가 두 발 있다고. 수직경도 수평경도 백 미터, 화천 대성산도 수평 수직 백 미터. 삼층경대 끌고 사람 다 씹어보면 몰살시켰는데, 그거 보면 국가에서 보면 이제 국정원에서 보면 비밀 해제시켜야 될 거 아니야. 미국 씨아이에이도 친일파나 친미파 똑같습니다. 그게 깃발부대입니다. 깃발부대. 보세요. 뭐 티비 보세요. 개신교 깃발부대가 서울을 장악하고 광화문 장악하고 개지랄 염병 떠는데, 이제는 국민들이 정신 똑바로 차립니다. 대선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머슴을 좋아하니까 저는 머슴 따라갑니다. 이천이 년 대선 한일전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국민들. 여기는 광복군 이지대, 예, 천구백사십 년 독수리 진공작전. 저는 선치는, 예, 광복군 김진옥이고, 조보는 일제시대 쌍칼, 광복군 이름 김지향, 본명은 김갑석, 족보상 이름은 김성규, 그리고 십일육, 십일육 김재규도 같은 김씨입니다. 김영기가입니다. 칠십구 년도에 십일육 일으켰고, 김형옥이도 같은 일가입니다. 김형옥이는 김영김 이십오 대손, 그리고 저는 <laughs> 이십팔 대손입니다. 조상볼 자격도 없고 면목도 없습니다. 그냥 저 서울의 방송 백운종 선생님이 저보고도 사카시랍니다. 저는 사카 쓰고 다닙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 한일전이다. 아, 신천지 고광삼 김만희를 잡아라. 국민이 잡아야 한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